자, 네 번째로 압력의 조절에 관한 pressure control에 대한 부분인데요. 이 부분은 상당히 감각적인 부분이에요. 이것은 edging과 슬로프의 상관관계에서 압력이 생겨나는데, 또는 자세를 잡고 섰을 때 중심을 앞쪽에 뒀을 때와 뒤쪽에 뒀을 때, 그리고 엣지에서 엣지로 혹은 앉았다가 일어날 때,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압력을 조절할 수 있어요. 또 엣지의 각도로도 가능하고요. 스티어링을 얼마나 크게 하느냐에 따라서도 압력이 틀려져요. 그래서 이런 무수한 경우가 있기 때문에 압력 조절의 부분은 굉장히 달성하기도 힘들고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에요. 그래서 수많은 압력에 대한 대응 중에서 우리가 능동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 압력 제어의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압력 제어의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압력의 해방, 그리고 또 하나는 압력을 어떻게 고르게 분배시키냐는 압력의 분배 문제입니다. 자, 이 두 가지 문제를 라이더가 직접 조절할 수 있는 방법은 다리를 굽히고 펴는 동작으로 해서 이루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압력의 해방에는 익스텐션, 몸을 확장시킴으로 인해 가지고 압력을 해방시키는 방법이 있고요. 또 한 가지는 다리를 굽힘으로써 하는 압력의 해방이 있어요. 만약에 우리가 다리를 약간 굽힌 상태로 있다가 빠른 속도로 몸을 확장시켜주면 아주 빠른 속도로 일어날 경우에 우린 일시적으로 관성의 법칙에 의해서 압력을 느끼지 않는 상태를 가져갈 수 있어요. 또 한 가지 방법은 flexion을 이용한 압력의 해방인데요. flexion을 이용한 압력의 해방이라는 거는 서 있다가 빠른 속도로 앉아주면 역시 마찬가지로 순간적인 압력의 해방을 느낄 수 있어요. 그러나 주의해야 될 것은 이 익스텐션이나 flexion을 이용한 압력 해방은 너무 많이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슬로프의 상황이라든지 그때그때 상황에 알맞은 그만큼만 압력을 해방시켜줘야 돼요. 압력이 완전히 해방된다는 것은 우리가 보드에서의 제어를 잃는다는 의미거든요. 압력의 해방이 턴의 시작을 돕기 위해서 우리가 하는 동작임에 반해서 압력의 분배라는 거는 얼마나 턴을 부드럽고 편안하게 할 수 있냐에 관계되는 거예요. 압력을 해방시켰다가 다시 압력을 주기 시작하면서 턴에 전반적으로 고른 압력이 들어갔을 때 우리는 턴을 아주 편안하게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기술 수준에 따라서 이 압력이 오는 타이밍이 틀려져요. 타이밍이 틀려진다는 거는 압력이 한 군데 집중이 되느냐 아니면 턴 전체에 분산이 되느냐의 문제거든요. 만약에 처음에 턴을 배웠을 때 생각해 보세요. 턴을 시작해서 우리가 압력을 주고 정지하기 위해서 힘을 줄 때는 요 밑에 부분이었거든요. 그렇다면 턴 안에는 수많은 원심력이 작용을 해요. 이 원심력을 그대로 받아서 여기에서 모두 사용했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은 끝에서 만약에 범프나 모글이 있어가지고 이 압력이 이쪽에 받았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자, 우리 자세가 불안해지겠죠? 라이딩이. 자, 거기에서 기술 수준이 발전해감에 따라서 up down을 배우고 나서 요만큼 우리는 더 압력을 일찍 가져올 수 있었어요. 그건 뭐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압력을 분산할 시간을 가졌다는 얘기거든요. 다만 아직도 여기에서 받은 압력을 그대로 여기까지 가져온다는 얘기예요. 자, 더 상급자가 되면 이렇게 턴에 아주 일찍부터 중간에 원심력이 가장 많이 작용하는 중간에서 모든 압력을 분배할 수 있게 돼요. 자, 이렇게 능동적으로 우리가 조정할 수 있는 압력이 있는가 하면 외부적으로도 압력이 생길 수 있어요. 뭐 대표적인 경우로 슬로프인데, 슬로프가 만약에 굴곡이 이렇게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라이더가 이쪽에서 오거든요. 와서 여기를 지나가게 된다면은 여기서는 압력을 적게 받아요. 자, 여기서도 적게 받는데 여길 지나서 이쪽으로 오게 되면 압력은 늘어나게 돼 있어요. 자, 이럴 때는 다리를 굽힘과 폄으로 인해 가지고 같은 압력을 유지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똑바로 선 상태에서는 압력의 변화를 겪거든요. 하지만 여기에서 다리를 굽혔다가 여기서 다리를 펴고 다시 오므려지는 과정이 있다면 우리는 동일한 압력으로 이런 슬로프를 지나갈 수 있는 거예요. 자, 이런 슬로프에 대한 영향은 이런 큰 굴곡에서만 적용되지 않아요. 만약에 우리가 이런 큰 굴곡이 아니고 작은 굴곡을 지난다고 가정을 해보죠. 작은 굴곡을 지나가는데 이 굴곡이 보드 길이보다 짧아요.
그래서 우리 보드가 이렇게 지나가야 된다고 하면 보드의 그 안에서도 받는 압력이 틀려요. 여기는 약한 압력을 받겠죠? 하지만 이 앞쪽은 강한 압력을 받을 거예요. 자, 이럴 경우에 초급자의 경우는 몸의 중심을 작은 쪽으로 이동시켜서 보드의 전반적인 같은 압력을 유지시켜요. 자, 하지만 상급자가 되면 될수록 자, 발만을 당김으로써 보드에 고른 압력을 줄 수가 있어요. 자, 이런 압력에 대한 상황들은 굉장히 무수하고요. 어떤 슬로프를 만날지도 모르고 턴을 하는 중간에 어떤 장애물을 만날지도 모르기 때문에 그 상황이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달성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거죠. 자, 그래서 압력 조절에 관한 부분은 많이 달성하면 달성할수록 고급자로 올라가는 길이 되는 거죠. 자, 다섯 번째는 타이밍과 coordination이라는 기술인데, coordination이라는 거는 턴을 이루어지는 동안에 얼마나 조화로운 동작을 할 수 있느냐는 얘기예요. 그리고 타이밍이라는 거는 어떤 동작이 어떤 부분에 와야 되는지 그 부분이거든요. 말하자면 우리가 턴을 하려면 자, 몸을 피벗하고요. pivoting하고 엣지를 바꾼 다음에 그 다음에 압력을 주고 턴을 완성을 해요. 하지만 압력을 먼저 주고 edging을 한다면 턴이 될까요? 턴이 될 수가 없겠죠. 이건 타이밍의 문제거든요. 자, 그래서 기술이 조금 발전해감에 따라서 문제는 pivoting과 압력의 조절의 부분과 그리고 엣지의 전환과 이런 부분들이 거의 동시에 이루어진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상급자가 되면 될수록 이 타이밍을 맞추는 시간이 굉장히 짧아지고 그 순간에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해야 돼요. 자, 이런 것들을 얼마나 조화롭게 하느냐에 따라서 상급자가 되는 거죠. 그래서 상급자가 만약에 턴을 하는 거를 슬로우 비디오로 본다면은 아마 마술처럼 느껴질 거예요. 그것은 이 정확한 타이밍에 조화스러운 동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자, 턴이 부드러워지고 라이딩이 편안해진다는 것은 타이밍과 coordination을 얼마나 달성했느냐에 따라 좌우돼요. 이 부분은 뒤에 따로 연습 방법을 다루지 않을 거예요. 여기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 자, 타이밍과 coordination을 연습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자기보다 훨씬 잘 타는 라이더의 뒤를 그대로 쫓아가는 거예요. 자, 이것은 무슨 의미냐면 상급자가 턴이 이루어질 때는 거기에 자기보다 더 정확한 타이밍에 정확한 동작을 더 조화롭게 한다는 의미거든요. 내가 이 라인을 그대로 따라간다고 하는 것은 이 앞사람이 이루어 놓은 타이밍을 내가 그대로 쫓아가지 않으면 따라갈 수 없게 돼요. 자, 이게 가장 좋은 방법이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방법은 카운팅을 하는 거예요. 머릿속에 턴을 하면서 하나, 둘, 셋, 턴, 하나, 둘, 셋, 턴 이렇게 하든가요. 아니면 음악을 생각하면서 박자에 맞춰서 턴을 해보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양쪽 턴을 고르게 해야 양쪽에 고른 압력을 분산할 수 있거든요. 만약에 우리가 한쪽은 열려있는 턴을 하고 한쪽은 큰 턴을 한다고 하면, 자, 이쪽에서는 압력 분산을 거의 하지 않아요. 이 원심력을 가지고 이 속도를 가지고 다음 턴을 들어오거든요. 자, 한쪽에 많은 압력이 작용하겠죠. 자, 그래서 이것이 턴을 망가뜨리는 원인이 되기도 해요. 머릿속에 카운팅을 한다는 것은, 그리고 리듬을 가진다는 것은 양쪽 턴을 고르게 가져가면서 우리가 올바른 타이밍에 올바른 동작을 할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자, 이런 연습들을 통해서 타이밍과 coordination의 기술을 차츰차츰 늘려갈 수 있어요. 자, 이 뒤에 있는 그림은 빌딩 블록이란 그림인데, 이 도표는 snowboarding의 5가지 기술이 얼마나 비중을 가지고 있느냐라는 것을 도표로 표현한 거예요. 자, 가장 밑에 부분, 가장 큰 부분이 스탠스와 밸런스고요. 그 다음에 pivoting, 그 위에 edging, pressure control, 그리고 timing coordination은 아주 작은 부분을 차지해요. 물론 작은 부분을 차지한다고 이것이 중요하지 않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다만 우리가 배움의 과정을 가져갈 때 어떤 방식으로 어디에 비중을 얼마나 두고 가야 되느냐는 그런 문제거든요. 만약에 여러분이 여행을 갔는데 1층에 프런트에 들어가서 체크인을 다 했어요. 하고서 2층에 올라갔는데 가방을 안 갖고 올라왔어요. 자, 그러면 내가 2층에서 제대로 생활하기 위해서는 가방을 가지고 올라와야겠죠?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스탠스와 밸런스란 부분이 과정을 발전해가는 과정에서 다음에 pivoting 과정을 나가는데, 내가 빼놨어요. 빼놨으면 다시 1층에 가서 스탠스와 밸런스를 먼저 잘 다진 다음에 그 다음에 pivoting 과정을 가야 편하게 기술을 습득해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과정들은 전부 그 기술에 대한 비중과 어떤 것이 더 중요한지를 표현한 거고요. 자, 이쪽에는 빌딩 블록을 조금 틀린 방법으로 놔봤어요. 이것은 뭐냐면 우리가 스노보드를 배우면서 어떤 과정들을 먼저 배우게 되는지에 대한 그림이에요. 자, 우리가 처음 초보자 턴을 할 때 폴 라인까지 가서 상체를 돌려서 보드를 돌렸어요. 자, 그렇게 해서 턴을 만들었죠. 자, 그리고 novice turn에 들어가면서 자, 앉을 타이밍과 일어날 타이밍을 배우면서 턴이 더 편해졌죠? 자, 거기에다가 프레스를 약간씩 더 실어주고 pivoting 기술을, 타이밍 기술을 정확하게 정확하게 이루면서 boarding이 더 발전해 가거든요. 하지만 그 뒤에 더 상급자로 가면서 또 중요해지는 게 스탠스하고 밸런스예요. 그리고 엣징도 카빙을 하면서 배우게 되고요. 자, 지금부터 이제 공부하게 되실 이 중급자 과정은 그래서 pivoting의 과정이 상당히 강조가 됐어요. 그리고 거기에 엣징 과정, 카빙의 과정이 들어가 있거든요. pivoting의 과정이 완벽하게 이루어져야 그 다음에 모든 턴의 동작들을 익혀갈 수 있어요. 그리고 거기에 타이밍과 coordination에 관한 연습들, 그리고 프레스에 관한 연습들, 스탠스에 관한 연습들을 차츰차츰 하나씩 하나씩 해나가다 보면 아주 훌륭한 라이더가 될 수 있을 겁니다.